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이제 2021년이 채 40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를 되돌아봤을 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참 잘 살았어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아쉬움이 많이 남으시나요? 제가 작년 이맘때 소원을 이루는 이루다 수업과 소원 성취 21일 기도인 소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21일 기도 함께 하셨던 도반님들이 최근 연락도 주시고 대면 상담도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만약 기도를 안 했다면 올 한 해가 너무 힘들고 불안했을 거라고, 기도를 한 게 정말 다행이고 감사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정말 뿌듯하고 기뻤습니다. 소나기는 벌써 6기까지 했는데요. 이번에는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고자 소원 성취 기도를 21일 동안 진행하려고 합니다. 12월 6일부터 12월 26일까지 진행을 하는데요. 접수는 12월 2일까지 받고요. 자세한 상황은 영상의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 함께 하고자 하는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21일 기도에 참석을 해서 우리 모두 아주 행복한 마음으로 2022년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저는 우리 행운아 분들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행운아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